자, 대망의 30번인데 진짜 어렵더라. 약간의 난 계산기를 이용해서 할 건데 그냥 굳이 권해주자면 수능 때 30번을 못 풀어도 좋으니까 다른 걸 다 맞아서 1등급을 받으시면 될 것 같아. 오케이? 글쎄, 올해 1년 열심히 해도 자네가 극복하기 힘든 문제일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해보는 건 좋지. 나쁘진 않잖아. 일단은 뭐 문제는 알아서 읽으시고 조건 가와 조건 나를 이용해서 내 그래프를 그릴 거야. B가 Y고, 아니 뭐야? B가 Y, A가 X. 그렇게 생각하면 되지. 자, X축과 Y축 그려놓고, 그치? X축을 하나 그려놓고, 지금 X좌표가 n의 K승일 때를 기준으로 식이 바뀌어. 하나는 로그 그래프가 나와. 요 그래프는 y는 로그 n의 x가 되고, 여기 좌표가 K, n의 k승을 집어넣으면 여기 원래 뻥 뚫리죠? 포함이 안 되는 점이라서 여기가 k라고 하자. 그 다음에는 저거 2차 함수 그래프잖아. 조건 나를 보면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x, x라고 봐. N의 k승의 제곱 더하기 k의 제곱 뭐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게 꼭지점이 nk승, k제곱으로 나오잖아, 그치? 그래서 이쯤 찍자. N의 k승, k의 제곱인 2차 함수 꼭지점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위로 볼록한 형태의 그림이 되는 거지. 어차피 우리는 xy 좌표가 자연수인 걸 골라야 돼. 2보다 큰 자연, 아니구나. 그냥 자연수. 그래서 x축 밑으로 내려가는 부분이나 뭐 y축 넘어서 가는 부분은 별로 의미 없고요. 넘어가지도 않고. 여기 점만 찾아보면은 얘가 이제 n의 k승 플러스 k가 돼. 여기다가 n의 k승 플러스 k를 넣으면은 k만 남아서 제곱하면 k제곱 더하기 k제곱은 0 나오거든. 여기다 넣어봐. X는 n의 k승 더하기 k를 넣어보면은 마이너스 k제곱 더하기 k제곱해서 0이 나와. 자, 그러면 이제 일반화시키는 작업을 할 건데 이쪽 먼저 해보자면 여기가 n의 k승 플러스 i라고 해보자. 그럼 여기 점의 좌표는 n의 k승 플러스 i, x에 대해 i를 넣으면은 이게 마이너스 i제곱 더하기 k제곱이 나와버려. Y좌표가 k제곱 빼기 i제곱 이렇게 쓰면 되겠네. 됐지? 그 다음에는 이쪽도 일반화를 시켜볼 건데 여기는 로그 함수라서 일반화가 좀 힘들어. 뭐 예를 들어 여기 n에 i승이라고 쳐보면 여기 y좌표가 i로 나와요. I로. I, 오케이? 그리고 n에 i 플러스 1승으로 해버리면 y좌표가 I 플러스 1로 나오겠지. 로그에 집어넣으니까. 그래서 일단은 조금 요 왼쪽 부분을 먼저 하자면 왼쪽 부분은 일반화시키는 게 필요한데 여기서 여기 바로 전까지는 y좌표가 i까지밖에 못 들어가. 왜? i 플러스 1이라는 그 다음 좌표는 여기서부터 나오니까. 다시 얘기해볼까? 여기가 만약에 i제곱이고 여기가 i 3승이면 여기는 n제곱 콤마 2고 n 3승 콤마 3이야 여기는. 그러니까 여기 들어가는 자연수 y좌표를 기준으로 세는 거야. y좌표. x좌표는 요 사이에 있는 n값이 다 들어가겠지만 x좌표가 n의 i승과 n의 i 플러스 1승 사이에서 자연수 y좌표의 최대값, 최대는 i가 되는 거지. I가 되겠지? 그치? 그 i 플러스 1은 그 다음 여기서부터 나오니까 이 범위 안에는 안 들어가잖아. 그러면 여기에 들어가 있는 x좌표 개수가 몇 개냐면 n의 i 플러스 1승 빼기 n의 i승만큼의 개수가 들어갔는데 n 곱하기 n의 i승 빼기 n의 i승이다 보니까 n-1 곱하기 n의 i승의 형태로 식이 잡혀요. 내가 아까도 말했지만 이거 듣다 보면 지쳐. 힘든 문제라고 했어. 그렇다고 넘기지 말고 한번 쭉 봐. 그러면 그때 y좌표는 i까지 나온단 말이야. 1부터 i까지. 만약에 y좌표가 여기가 n제곱 2면은 y좌표는 1, 2 두 개가 나오는 거고 n 10승, 10이면은 y좌표는 1부터 10까지 10개가 나와. 그 i 개만큼 나오는 거니까 각각의 x좌표당 i가 곱해지는 거죠. X좌표가 총 3가지가 되고 y좌표가 2개씩 있으면 3, 2, 6, 6개라고 세는 것처럼 이 말이 잘 전달될지 모르겠다. 너가 분명 이해를 못해서 자꾸 돌려볼 거야. 돌려봐. 동영상이잖아. 그치? 자, 그러면 빨간색으로 이제 오른쪽 거를 보면은 오른쪽은 그냥 편해. X가 n의 k승 플러스 i일 때 해당되는 자연수 y좌표 개수는 1부터 세면은 y좌표까지지 뭐. 여기가 10이면 10개고 100이면 100개고 그치? K제곱 마이너스 i의 제곱. 근데 이 i라는 게 시그마 i는 1부터 k까지 있다고 보면 되겠지. N의 k승 플러스 1부터 n의 k승 더하기 k까지 k제곱 마이너스 i의 제곱, 이거에 시그마를 씌워둔 뒤에 기본적으로 n의 k승일 때는 k제곱개의 y좌표가 들어가잖아, 그치? 그래서 k제곱을 하나 이렇게 더해줍시다. 오케이? 이거는 이제 통틀어서 얘기한 거고 얘도 이제 통틀어야겠지. 이 i라는 거는 시그마, 이 i는 i는 얼마부터 들어가니? 어차피 최소한 n의 1승부터 나와야, n의 1승부터 나와야 y좌표 1이 들어가서 자연수를 포함할 수 있는 거니까 i가 1부터 n의 k승까지 들어가면 안 되지. 그럼 k-1까지 들어가야지. N의 이 자리가 n의 i승인데 n의 k승은 어차피 포함이 안 되잖아. K승은 오른쪽 부분이지 왼쪽 부분에 해당 사항이 없죠. 그거에 대해서 n-1 곱하기 n의 i승 곱하기 i가 됩니다. 그래서 이 둘을 풀어서 더해주면은 전체 순서 쌓인 개수, 전체 개수는 뭐 어쩔 수 없어. 일단 더러워. k-1 n-1 곱하기 n의 i승 곱하기 i 더하기 이거 시그마 풀 수 있어. k제곱 더하기 k3승 마이너스 6분의 k, k 플러스 1, 2k 플러스 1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n에다가 하나씩 집어넣어 보는 거야. N이 2였다고 치자고. F2를 찾아야 되니까. 2였다고 쳤을 때 이거는 노가다를 하셔야 돼요. 우린 이게 300이 넘어가길 바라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한 5 정도 넣어봐, 5 정도. 그러면은 이건 일일이 써야 돼. i가 1일 때, 2일 때, 3일 때. 식을 한번 다시 쓰고 푸는 걸 보여줄게. I가 1부터 k-1까지 2 빼기 1이니까 1이고, 2의 i승 곱하기 i 더하기 k3승 더하기 k제곱 마이너스 6분의 k, k 플러스 1, k, 2k 플러스 1. 그럼 이게 이제 300이 넘어가느냐 중요한 거지. 300이 넘어가느냐. 봐봐. N에다, K에다가 한 5, 만약에 K가 한 5쯤이라면 요건 일일이 써야 된다 그랬어. 시그마를. K에다 1 넣으면 1 곱하기 2, 2 넣으면 2 곱하기 2의 제곱, 3 넣으면 3 곱하기 2의 3승, 4 넣으면 4 곱하기 2의 4승 더하기 125 더하기 5, 25 마이너스 6분의 5, 6, 11. 이거 다 계산하면 말이야. 내가 아까 계산했는데 계산한 거를 다시 지웠으니까 난 계산기를 통해서 계산을 할게. 뭐냐, 2 더하기 8 더하기 3, 8, 24 더하기 60, 16, 64 더하기 125 더하기 25 빼기 6, 55. 이러면은 193밖에 안 돼. 근데 K가 이제 6을 넣어버리잖아? K에다 6을 넣으면 어쨌든 요거보다 많이 나오겠지. 더해지는 게 많으니까. 근데 여기서만 뭐가 나오냐면은 5 곱하기 2의 5승이 더해질 거야. 이거 똑같이 나오고 이게 더 더해지지. 이 뒤에도 뭔가 더 더해지겠지. 근데 일단은 요게 더 더해져. 근데 5 곱하기 32 곱하기 5 하면 최소 160이거든. 160을 더 더하면 300이 넘어가지. 그래서 K는 6이다. 즉 뭐야, F2일 때는 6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
이것만 알아냈으면 이제부터는 대충 가는 거야, 대충. 기다려봐. 종이를 뒤집으면 그림이 또 안 나오니까 그림을 보여주기 위해서 적당히 이면지를 하나 좀 준비해볼게. 일단 K가 F2는 6이라는 건 이거야. 이거를 자꾸 돌려봐, 알았어? F3, F4는 설명을 되게 간단하게 하고 넘어갈 거니까 이걸 자꾸 돌려봐야 돼. 자, 살짝, 잠깐만요. 진짜 어려웠어, 이거. 나름 정리해서 해주는 거야, 이게. 이번엔 살짝 가리자, 그냥. 에이씨, 귀찮아. N이 3일 때를 써보면 식만 써볼 거야. 요 윗줄에 요 식을 갖다 쓰는 거지, 요 식. I는 1부터 k-1까지 2 곱하기 3의 i승 곱하기 i 더하기 k제곱 더하기 k3승 마이너스 6분의 k, k 플러스 1, 2k 플러스 1, 그치? 근데 잘 봐. 3은 3의 4승이 81이란 말이야. 3의 4승이. 그래서 k에다가 한 4 정도 넣어봤어, 난 처음에. 왜냐면 여기서 이미 81을 만들어내면 k에다가 4를 넣으면은 81까지 안 가는구나, 어차피. 근데 해보자. I가 1일 때, i가 1이면, 2 곱하기 3. I가 2면 4 곱하기 3의 제곱. I가 3이면, 이게 4일 때 3까지 들어가지? 3이면 3이 6 곱하기 3의 3승 더하기 16, 64 빼기 6분의 4, 5, 9. 또 계산기 한번 때려볼게. 근데 안 나오, 이건 100% 300은 안 넘을 것 같아. 300까지는 안 갈 것 같아. 6 더하기 4, 9, 36 더하기 27 곱하기 6, 7 곱하기 6은 계산이 안 되네. 더하기 16 더하기 8, 63, 80 빼기, 봐봐. 지금 이렇게만 더해도 284야. 안 빼도 284면 300 언더란 말이야. 언더 300, 그치? 그러면 K가 5일 때는, 난 정확하게 가자. 여기서 이제 빼기 얼마를 빼냐면, 2 나누면 2, 3, 6 곱하기 6, 30, 30 빼. 그러니까 약 254, 254. 그러면 K가 5가 돼버리면, K에다 5를 넣어버리면은, 우리 여기 이 시그마 풀릴 때 하나가 더 추가되지. 2 곱하기 3의 4승 곱하기 4. 근데 이게 81 곱하기 6이라서 엄청 크지? 322, 그냥 300을 훌쩍 넘어버리지, 얘 하나가. 그러니까 어쨌든 4 넣었을 때는 300에 가깝지만은 254밖에 안 돼서 해당이 안 되지만 K가 5가 되는 순간 이건 무조건 300을 넘어. 즉 F3은 5가 되는 거죠.
6에서 5로 줄어 지금 4 넣었을 때 또 하나가 줄 확률이 높죠. 두 개가 줄지 하나가 줄지 몰라. F4가 2인지 3인지는 몰라. 근데 계산을 해봐요, 그건. 너가 한번 직접 계산을 해봐. 종이도 좀 한계가 있고. 그러면 F4가 4가 나와서 6 곱하기 5 곱하기 4에서 총 120이 나올 거야. 문제 진짜 어렵다. 알았지? 이 부분은 내가 그 카페에다가 스캔을 떠서 올려놓을게. 이 그래프는. 알았지? 이건 되게, 이 그래프나 이런 풀이는 한번 보면서 다 동영상을 다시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마지막 문제를 넘어가면 될 것 같아. 근데 진짜 어렵지만 굳이 이거 안 풀어도 1등급은 나온다고 생각을 해. 그러니까 너무 좌절하지 말고, 이거 못 푼다고 좌절하지 말고 풀만한 문제들을 틀린 것에 대해서 좌절을 하시는 게 더 좋아. 알았지? 그래, 수고했다.